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큰 은혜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패럴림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모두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올림픽 이후에 신체적인 어떤 장애가 있는 사람들끼리만 이렇게 함께 모여서요, 이렇게 치르는 올림픽을 특별히 패럴림픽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난 여름에 도쿄에서 열렸던 패럴림픽 중에서도 제가 정말 흥미진진하게 봤던 경기가 있었는데 바로 우리나라 농구 경기였습니다. 뭐 결과는 져가지고요, 뭐 이렇게 결과 때문에 흥미롭게 본 것은 아니고요, 그 모습이 정말 흥미롭고 가슴을 뛰게 하는 그런 장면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다리를 쓰지 못하는 사람들이 휠체어를 타고 이렇게 경기를 치르는데요, 생각보다 엄청 박진감이 넘치는 겁니다. 치열하게 경기를 막 치르는 겁니다. 휠체어를 타고 경기를 막 하다 보니까 부딪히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때로는 넘어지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다리를 쓰지 못하는 사람들이니까 일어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런데 손을 짚고요, 막 벌떡벌떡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옆에서 동료가 손을 붙잡아주고 끌어당겨주니까 막 서로 파이팅을 외치면서 이렇게 막 일어나는 모습이 제게 참 많은 그런 생각들과 감동을 주었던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자리에 계신 대다수의 분들에게는요, 특별한 신체적인 어떤 장애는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들에게도 조금은 다른 어떤 형태이지만 여러분, 장애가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어떤 장애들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런 코로나와 같은 환경적인 장애가 있습니다. 또 개인이 경험하는 어떤 심적인 장애들, 그리고 사람과 사람의 관계 속에서 겪는 어떤 관계적인 장애물들, 그런 장애들이 우리들 가운데 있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요, 이러한 장애물들이 우리 삶 가운데 있는데 우리의 일상에만 영향을 주면 뭐 그러려니 하겠는데, 이런 우리의 이 장애들, 어떤 한계들이 우리의 신앙의 영역까지 침범해서 영향을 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배 자리까지 가로막는 어떤 장애물들을 우리가 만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예전에는요, 우리의 예배를 어떤 이렇게 방해하는 어떤 상황들, 문제들, 어떤 뭐 사람들, 이런 것들이 생기면 우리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때는요, 좀 신앙의 야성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예배가 가로막히고 이렇게 되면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막 기도했죠. 하나님 뚫어달라고, 이걸 극복할 수 있게 해달라고, 누가 우리의 예배를 방해하냐고, 그럴 수 없다고, 소나무 뿌리 막 뽑고 막 이랬지 않습니까? 그런데 최근에 어떤 저의 모습도 그런 것 같고 또 어떤 이런 주변의 상황들, 분위기를 보면요, 이런 신앙의 야성을 너무도 많이 잃어버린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냥 모두가 다 쉽지 않으니까요. 나만 그런 거 아닌데 뭐.
나만 그런 건 아니고 다 그런데 뭐 하면서 때로는 위안을 삼고 때로는 타협을 하게 되는 것이 요즘에 어쩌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문제 앞에 그냥 주저앉아만 있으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어떤 한계와 부딪히고 그 문제들과 나의 그 믿음으로 맞서게 될 때에 여러분, 그때 기적이 일어난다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런 믿음의 사람을 한 명 소개하고 함께 묵상하고 싶습니다. 그런 많은 장애와 문제들을 가졌던 사람이었지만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모든 한계들을 뛰어넘은 사람입니다. 바로 맹인이었고 거지였던 바디매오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요 맹인이었습니다. 요즘에는 시각장애인이라고 하죠. 신체적인 장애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 거지였습니다. 사회적인 또 어떤 그런 경제적인 한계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다른 복음서를 살펴보면 이 사람의 이름조차 나오지 않습니다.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누구도 그의 이름에 관심을 가지지 않을 정도로 요즘 말로 아싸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관계적인 어려움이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아마도 아버지에게는 너는 가문의 수치야 라는 그런 핀잔을 들었을 법한 그런 사람이 바로 오늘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이 바디매오라는 사람입니다. 마음에 상처가 있는 사람. 여러분, 생각해보면 이 사람은 얼마나 절망적인 사람입니까? 정말 많은 한계와 어떤 그런 장애들을 가지고 있죠. 사실 어느 것 하나 의지할 만한 것 없이 철저히 고립된 인생이 바로 이 바디매오의 인생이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의 삶을 다 알지는 못하지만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사람처럼 이런 수많은 장애와 한계들을 동시에 경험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 맹인이면서 거지면서 사람들과의 단절된 그런 관계들, 그 당시의 문화를 생각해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람이요 너무 큰 절망에 빠지게 되면 일어설 힘조차 나지 않습니다. 그냥 시도도 해보지 않고 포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내가 뭘 하겠어? 해봤는데 안 돼. 어려워. 사람들이 나를 싫어해. 다 실패했었어. 여러분, 이런 좌절감과 실패감들에 사로잡힌 채 여러분 겨우겨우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최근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사람에게 새로운 희망을 가져다 주는 소리가 들려왔죠. 바로 나사렛 예수께서 자신 앞으로 지나가고 계신다라는 소리였습니다. 여러분, 그는 아마도 두 귀를 의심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이 사람이 정말 잘한 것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자신의 한계와 처지를 비관하면서 미리 주저하거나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요, 이런 거죠. 예수님 그분 들어보니까 되게 유명한 분이고 좋은 분이라고 하던데 나 같은 사람 만나주겠어? 나 같은 사람 관심이나 가져주겠어? 이렇게 하면서 그냥 만약에 주저앉아 있었으면요, 여러분, 이 사람은 그저 뭐 별 볼 일 없는 사람으로 계속해서 그렇게 머물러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요, 기회가 찾아왔을 때에 그 기회를 어떻게 했습니까? 붙잡았습니다. 기회는요, 앞에 있을 때는 잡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기회가 지나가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대머리와 같은 거죠. 이거 아는 사람만 다 아는 이야기인데요. 우리 함께 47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10장 47절입니다. 우리 나사렛 예수 함께 큰 소리로 시작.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아멘. 그는요, 소리를 질렀습니다. 많은 인파 속에 둘러싸여 있었던 예수님께서 충분히 들으실 수 있을 만큼 아주 큰 소리로 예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러분, 참 재밌는 게요, 여기에 말씀을 자세히 보면 사람들은 그에게 나사렛에서 온 예수가 지나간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 사람은 그것을 듣고 바로 다윗의 자손 예수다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요, 이 사람이 그 전에 예수님에 관해서 들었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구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메시아가 바로 그분이실 것이다라는 그 확실한 믿음이 그에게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인 것이죠. 아무튼 예수님은 물론이고 그곳에 있었던 모두가 그 간절한 부르짖음에 맹인을 주목하여 보았습니다. 어쩌면 평생 단 한 번의 기회일지도 모른다라는 어떤 그런 생각에 쩌렁쩌렁한 목소리로 예수님을 불러 세웠던 것입니다. 우리들의 인생에도 어떤 기회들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은혜 받는 일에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기회라는 것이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거 뭐 받으면은 뭐 그만이고, 예배는 다음 주에도 있고 내일도 있으니까 그때 받으면 되지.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대할 때에 이러한 마음으로 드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지금 드리는 예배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마지막 예배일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으로 우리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족한 자가 이 시간 전하는 말씀이지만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허락하시는 말씀이다라는 것을 믿는 마음으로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더 말씀으로 돌아가 봅시다. 예수님 곁에 있었던 많은 추종자가 그 사람을 꾸짖었죠. 조용히 해라. 가만히 있어라. 어디 네가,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왜 그렇게 말했겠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았고 예수님을 불렀는데 왜 그 사람은 안 됐던 것이죠? 여러분, 이 사람은 맹인의 거지였죠. 무시했던 것 같습니다. 아마 구걸을 하는 줄 알고 말렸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사람은요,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꾸짖고 무안을 주고 조용히 하라고 했지만 이 사람은 예수님을 만날 그 기회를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더욱 크게 소리를 질러 주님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외침이 어떤 외침입니까? 그냥 좀 날 좀 봐달라는 그냥 그런 외침입니까? 여러분, 이 외침은 보통 외침이 아닙니다. 자신 앞에 놓인 많은 장애물, 이게 너의 한계야. 너는 여기까지야. 너는 예수님한테 범접할 수 없어 라고 하는 어떤 세상의 어떤 그런 한계선, 그 장애물, 그것들을 뛰어넘는 믿음의 외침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저를 따라서 한번 외쳐봅시다. 주여! 우리 큰 소리 다시 한번 더, 주여! 예수의 이름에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 그곳 가운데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지나치지 않으시고 그 사람을 주목하여 보십니다. 그리고 와라, 그 사람을 데리고 와라 얘기하시죠. 만나 주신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이야기가 정말 저의 마음에 감동으로 다가온 장면인데요. 여러분, 우리 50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우리 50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시작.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아멘. 여러분, 말씀을 보실 때 그냥 이 활자로 보지 마시고 이 상황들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정말 이 맹인 같아 보입니까? 저는요, 매번 읽을 때마다 몰랐는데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시 한 번 더 묵상해 보는데 저는 이 사람이 결코 맹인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맹인이 예수님의 부르심을 듣고서 이렇게 즉각 자신의 겉옷을 내어버리고 뛰어 일어나서 예수님께로 여러분 나아갑니까? 여러분 아시다시피 길에서 구걸하는 사람들은요, 이 옷이 무엇입니까? 의지할 수 있는 전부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내어버렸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맹인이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 뛰어 일어나, 뛰어 일어나 주님께로 나아갔다라고 합니다.
아마도 예수님이 계신 곳까지는 그리 멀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가다가 많은 사람들한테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면서 넘어지고 밀쳐졌을 것입니다. 어쩌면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 내까짓 게 뭐 예수님. 여러분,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고 많은 장애물을 극복하면서까지 끝까지 예수님께 나아가고야 맙니다. 자신의 모든 한계를 뛰어넘고서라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그 간절한 마음, 내가 메시아로 믿는 그분만 만나면 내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실한 믿음으로 그는 주님 앞으로 뛰어 일어나 나갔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데 여러분들을 가로막는 어떤 장애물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을 뛰어넘게 하시는 믿음을 성령께서 여러분들 가운데 내려주시기를 축복합니다. 포기하지 말고 어떤 장애물들이 있더라도 간절하게 주님 앞으로 나아갔던 이 사람 같이 우리 주님 앞으로 뛰어 일어나 나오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 은혜가 어떤 은혜입니까? 그 은혜는요, 좌절 가운데서도 벌떡 일어서게 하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는 문제를 거뜬하게 뛰어넘게 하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낙심 가운데 있더라도, 절망 가운데 있더라도 다시 한 번 더 믿음의 눈을 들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볼 수 있도록 하는 회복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는요, 보이지 않는 눈을 뜨기를 원합니다 라고 주님한테 말씀드렸지만 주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눈도 뜨게 하셨지만 그것보다 더 큰 선물인 구원을 선물로 주신 풍성한 우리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평생 맹인이었던 이 한 사람, 장애가 있었기에, 많은 한계들이 있었기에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며 관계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고립될 수밖에 없었던 이 한 사람. 여러분, 이 사람이요, 눈을 뜨고 나면 가장 먼저 뭐가 하고 싶었을까요? 사랑하는 가족도 보고 싶었겠죠. 그런데 저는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 응어리짐. 저는 아마 나를 무시했던, 나를 힘들게 했던, 아까 전까지만 해도 나를 거지라고 맹인이라고 괄시했던 그 사람들을 찾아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삿대질을 하면서 이야기할 것 같아요. 저 같으면 다시는 나를 무시하지 말라고, 다시는 나를 외면하지 말고 따돌리지 말고 나를 그렇게 대하지 말라고.
여러분, 그러나 그는 눈을 뜨게 된 후에, 즉 주님을 만나 구원받은 이후에 여러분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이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 52절 끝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가 곧 보게 되어 뭐라고 합니까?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할렐루야. 주를 따라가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은혜 받은 자는요, 은혜 받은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은혜를 받았다라면 믿음의 삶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정말 이러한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냥 예배만 드리고 만족하면서 오늘 말씀 좋았다, 오늘 찬양이 좋았다, 우리 교회 정말 좋다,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뒤의 삶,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 주님을 따라가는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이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좀 어떻게 더 적용을 해보면 좋을까요? 여러분, 최근에 우리는 개인적으로 그렇지만 공동체적으로 얼마나 많은 한계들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세상이 그어놓은 어떤 이 한계선들을 우리가 정말 불가피하게 많이 대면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번 성탄 예배가 그랬지 않습니까? 지금의 이 상황은요, 자꾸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향해서, 우리 어떤 그런 공동체적인 모임을 향해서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멈춰라라고 말합니다. 거기까지야 라고 얘기합니다. 조용히 해라 이렇게 얘기하는 어떤 메시지를 계속해서 던지고 있는 것이 현실이죠. 여기까지가 너희의 한계다, 이런 선을 자꾸만 긋는 것 같습니다. 마치 예수님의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이 그 맹인을 향해서 워워워 조용히 해라, 조용히 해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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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한계선을 자꾸 긋습니다. 그러나 제가 감히 이번 성탄 예배에 대해서 한마디로 좀 표현을 해보자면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믿음으로 한계를 뛰어넘은 예배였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만약에 어떤 환경과 이 어떤 방역 상황에 주눅이 들어서 주일학교 발표에도 그냥 하지 말자, 상황이 이런데 무슨 하지 말자. 유아세례도 어떻습니까? 못한다, 그냥 하지 말자. 여러분, 그렇게 하면서 그냥 앉아 있기만 했으면요, 여러분 정말 되는 일이 아무것도 없었을 것입니다. 세상이 그어놓은 그 한계를 우리가 그냥 받아들이기만 해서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했습니까? 주일학교 전체가 한마음으로 뭉쳐서 미리 모였습니다. 아이들이 학원 시간을 어떻게 조절하고서도 모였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찍었죠. 영상실이 고생하고 애써가지고 편집해서 그 영상이지만 그 시간 하나님께 우리 온 성도가 영광 올려드렸습니다. 해냈습니다. 유아세례 어떻습니까? 담임 목사님 말씀 전하시다 갑자기 예배 시간에 사라지셨죠. 미리 준비한 안전한 곳에 우리 아이들을 모아서 그곳 가운데서 사랑하는 아이들을 축복하고 안수하시며 세례 주시는 일을 포기하지 않으셨죠. 해냈습니다.
세상이 정해놓은 한계선을 준수하면서도 합법적으로 지혜롭게 그 한계들을 뛰어넘은 예배가 이번 성탄 예배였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제가요, 우리 교회 온 지 이제 한 달이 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이렇게 제가 거기 조명 조절하는 데 있거든요. 제가 그 모습을 이렇게 위에서 보는데 괜시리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해내고야만 하는 그 모습, 그냥 뭐 고집스럽고 좀 우악스러운 모습 그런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서의 소중한 것들을 지켜내고야만 하는 그 마음, 그 아이들의 움직임, 그 영상, 정말 얼마나 은혜가 되던지요. 믿음으로 한계를 뛰어넘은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한 줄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한계 앞에서도 멈춰서지 않습니다. 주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기회로 삼고 뛰어넘는 사람들이 바로 믿음의 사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사람들로 살아가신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여기서만 멈춰서면 안 됩니다. 그래, 믿음으로 뛰어넘어야지. 근데 사실은요, 이곳에 계신 분들은요, 다 잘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이 시간에, 이 수요예배 시간까지 나와서 말씀 앞에 서려고 하는 그 마음 다 잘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아니죠. 바로 다른 지체들입니다. 우리 주변에는요, 아직까지 세상이 그어놓은 그 한계선 앞에서 풀썩 주저앉아 있는 사랑하는 동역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물론 어떤 개인의 어떤 여건과 상황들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 말고 믿음이 연약해지고 또 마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가는 그러한 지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냥 때가 되고 이 코로나의 상황들이 완화가 되면 그 지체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다시 한 번 더 예배 자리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그냥 우리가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것일까요? 여러분, 이제는 정말 우리가 찾아갈 때가 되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이 2021년 마지막 수요 예배이고 이제 송구 영신 예배가 지나면 새해가 시작됩니다. 저는 매년 새해를 맞이할 때마다 여러분 이 생각을 빠짐없이 합니다. 어떤 생각이냐면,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는구나. 다시 한 번 더 믿음으로 결단할 수 있는 어떤 그 자리를, 그 시간을 나에게 허락하시는구나. 이전에 잘 못했더라도 다시 한 번 더 잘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시는구나 라는 생각들을 자주 하곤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주저앉아 있는 영혼들이 있습니까? 지금 여기에서 우리와 함께 해야 하는데 어떤 상황과 개인의 처지와 한계 때문에 방황하고 있는 동역자들이 있습니까?
아직은 연약해서 그 한계선을 뛰어넘지 못하고 있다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라도 그 선을 뛰어넘어서 우리라도 그곳으로 달려가서 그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해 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냥 가만히 기다리기만 해서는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공동체 식구들을 돌아보는 일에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열심을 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은요, 결코 개인적이지 않습니다. 때가 이런데 알아서 하겠지, 때가 이런데 민망하고로 계속해서 얘기하는 것이 얼마나 서로에게 부담인가 라는 생각 때문에 그냥 그 지체들을 가만히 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들의 손을 잡아 일으켜 우리 주님 앞으로 다시금 인도해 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에게 한계라고 여겨지는 것들이 있습니까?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데 나를 좌절토록 만들고 의기소침하게 만드는 어떤 장애물들이 있습니까? 주를 따르는 우리를 결코 막을 수 없을 것입니다. 뛰어 일어나 더욱 우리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그 무엇도 우리 공동체 예배를 막을 수 없을 것입니다. 코로나라는 이 환경적인 어떤 장애물 때문에 주춤하고 있는 사랑하는 지체들이 있다면 이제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사랑으로 돌아보고 권면하여 세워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잔소리가 아니라 믿음 안에서의 권면입니다. 그들의 영혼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야기하면 그들의 영혼들이 들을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모든 한계를 뛰어넘어 주님 앞으로 나오게 하시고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